역사에 대해서 되게 잘 알고 있을 거. 아, 잠시만요. <laughs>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사학과 이공학번 최혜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경영학과 이공학번 김아영입니다.
우리 사학과 같은 경우는 천구백사십육 년 고려대학교가 종합대학으로 승격되면서 만들어졌어. 특히 우리 학과는 서양사학과와 동양사학과가 합쳐진 학과라서 세계사를 배우는 학과야. 가장 큰 특징이 국내 고적 답사를 간다는 점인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진행이 안 되고 있어. 하지만 이게 진행이 되면 동기들과 같이 좋은 추억을 많이 남길 수 있어.
우리 고려대학교 경영대학은 천구백오 년에 설립된 우리나라 최초의 경영대학이야.
천구백오 년이면 되게 오래된 거네.
어, 맞아. 그만큼 유서가 깊은 학과라고 할 수 있지. 게다가 우리 경영대학은 현재 국내에서 유일하게 세계 백 대 경영대학으로 선정돼 있을 정도야. 우리 학과에서는 마케팅, 회계, 재무관리, 경영관리, 생산관리 시스템 등 전공 과목들을 기초로 배워.
내가 뽑은 명강의는 권용철 교수님의 동아시아사 사료 선독이라는 수업이야. 이 수업 같은 경우는 이름 그대로 동아시아사를 담고 있는 사료를 선독하는 수업인데 매 학기마다 다루는 사료가 달라져. 내가 배웠던 학기에는 명실록, 조선왕조실록을 배웠어. 이 수업 같은 경우는 한자를 해석해서 그 시대 배경을 배우는 수업이야.
오, 완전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럼 어떤 부분이 재밌었던 거야?
우리 사학과 정도 왔으면 대부분 역사 덕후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사람들보다는 역사에 대해 굉장히 많이 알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아시아사 사료 선독 같은 경우는 우리가 배우지 못한 되게 생소한 역사들을 많이 다뤄. 그런데 교수님께서 이렇게 어려운 내용을 굉장히 차근차근 쉽게 설명해 주셔서 너무 좋은 교수님이셔.
내가 생각하는 우리 학과 명강의는 유원상 교수님의 마케팅 원론이야. 마케팅이란 개인이나 기업이 자신의 목적 달성을 위한 교환을 창출하도록 시장을 관리하는 학문이야. 이 수업은 원론인 만큼 마케팅에 대한 기초적인 지식들을 배우고 두 번의 팀플을 통해서 이 지식들을 적용해보는 시간을 가져. 사실 나는 학교 입학할 때까지만 해도 내 전공 강의에 대한 그렇게 큰 기대가 없었다. 뭔가 고등학교 때는 경영학이나 마케팅에 대한 거를 많이 해보지 않으니까 좀 두루뭉술하게 느껴졌다고 해야 하나? 그랬었는데 이 수업 팀플을 몇 번 하면서 마케팅과 그리고 내 전공인 경영에 대해서도 더 애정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
팀플 어떤 식으로 했는데?
잘 알려지지 않은 기업이나 서비스를 효과적으로 마케팅할 수 있는 방안을 팀끼리 고안하고 발표하는 팀플이었어. 그리고 이제 발표뿐만 아니라 이십 쪽 분량의 레포트를 써서 제출해야 됐었거든. 그래서 이 오리엔테이션을 들었을 때 정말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야. 근데 이 수업을 통해서 배운 이론들을 직접 적용하다 보니까 우리가 선택했던 기업이나 서비스에 대한 마케팅 수정 방안을 도출할 수가 있게 되더라고.
동아시아 사료 선독 수업 같은 경우는 한자를 해석하는 수업이라고 했잖아. 근데 내가 한자를 진짜 못하거든? <laughs> 그래가지고 되게 걱정을 많이 하고 이 수업을 딱 들었는데 생각보다 교수님이 굉장히 한자를 쉽게 설명해 주시고 시대 배경을 알아보는 것에 더 중점을 두고 수업을 하셔. 한자 사료 너무 어렵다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이거를 굉장히 잘 극복할 수 있었던 그런 수업이 되어줬던 것 같아. 이 수업은 사료 선독의 끝판왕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십일 세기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그 사료, 하나의 사료에서 어떠한 내용을 유추해낼 수 있을지 세세하고 또 쉽게 배울 수 있어. 그래서 역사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배우고 싶은 역사 덕후들이라면 이 수업을 듣는 걸 추천해.
경영학과는 고려대학교에 있는 모든 학과들 중에서 이중전공 지원율이 가장 높은 학과라고 할 수 있어. 어, 그만큼 인기가 많기 때문에 지원한다고 모두가 붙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경영학과 이중전공을 시작하기 전에 한번 맛보기로 들어보기 매우 좋은 수업이라고 생각해. 이제 마케팅이라는 학문이 경영학에서 매우 큰 비중을 차지하기도 하니까 기업에 대한 분석력을 높이고 싶은 사람에게 완전 추천! 예빈아, 너 케이쿠 스튜디오 구독했어?
어, 나 구독 안 했는데?
뭐? 아직도 구독 안 한 사람이 있다고?
지금 바로 하러 갈게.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